홍 후보님께서 어, 십이월 사일 날 어, 경솔한 한밤중의 해프닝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.
예, 예.
그리고 삼월 이십일 날은 어, 홧김에 서방제한 거다 이런 표현을 쓰신 적이 있습니다.
그렇죠. 그렇죠.
어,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저는 호, 홍 후보님도 계엄을 반대하시는 취지로 이해했습니다.
계엄 반대.
예, 그런데 탄핵에 대해서는 또 반대 취지를 가지셨단 말이죠.
탄핵을 반대하면서 어, 실질적으로 피해가 없었다. 두 시간간의 해프닝이었다. 두 시간 정도 됐죠. 어, 국회에서 계엄해서 요구권을 행사하고 그게 두 시간도 안 됐을 거예요. 그러면 대통령한테 자진하야할 기회를 주자.
예, 후보님, 제가, 예, 제가 주도권 토론이니까 말씀드리면 다만 예.
그 이야기를 한 겁니다. 예.
대통령께서는 그 이후에 자진하야 논란이 있을 때마다 자진하야의 생각이 없다는 면을 분명히 밝히신 상태였거든요. 그렇다면 홍 후보님 말씀도 대통령이 직을 그대로 유지할 수 없다는 점에는 동의하셨던 것 아닌가요?
정치적 책임을 져야죠.
그것이 직을, 대통령직을 유지하지 못한다는 말씀이신 것이죠?
아니, 정치적 책임을 지고 자진하야라는 말씀, 그 말씀 드리는 거는 이제는 더 이상 통치하기 어렵지 않겠느냐, 그 말씀을 드린 겁니다.
예. 예. 알겠습니다.
그리고 그 우리 당 의원들 상당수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, 국민의힘 그 당의 그 광역단체장 열두 명 중에서 열 명이 똑같은 생각이었습니다.
예. 후보님, 제가, 제가 나중에 기회 드리죠.
예, 예.
이철우 지사님께 여쭤보겠습니다.
예.
어, 페이스북에 삼월 십삼일 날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가 정당한 권리를 행사한 것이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.
예, 예.
어, 헌법재판소에서 결론이 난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인가요?
그런데 탄핵 소추를 안 했으면 헌법재판을 받을 필요가 없잖아요. 백여덟 명 국회의원을 준 거는 탄핵을 하지 마라. 어, 대통령 지켜라.
다시 한번 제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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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주도니까요.
이런 이야기인데 왜 경솔하게 탄핵에 들어갔나 이 말이에요.
자, 정당한 권리를 행사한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?
그거 할 말이 있다 하는 게, 아니, 한, 한동훈 후보가 지금 그런 말을 할 자격이 있나 지금. 우리 당 후보로 나왔다 하는 자체가 잘못된 거 아니야, 그죠?
예. 정당한 권리를 행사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것이죠?
그렇지요. 그것도 내란이라 하는 말이 대통령이 무슨 내란이 있나 이게.
예. 나경원 후보님, 나경원 후보님, 저는 딴 말씀은 아니고 최근에 들어서 그 윤석열 대통령 쪽에서의 신당 논의가 보도된 것이 있습니다.
권력을 잡으려고 내란을 하는 거지.
여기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듣고 싶습니다.
왜 대통령 경선하는데 윤석열 대통령을 자꾸 끌어들입니까? 저는 한동훈 후보가 탄핵, 내란몰이 탄핵을 선동한 것 때문에 정말 어, 결국 이 지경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당시 대통령이 내란을 자백했다 하면서 사실 내란몰이 탄핵을 선동하는 데 가장 앞서, 앞장섰다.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